못하면은 이제 오롯이 제가 책임지게 되는 이런.
네. 저희가 잘해야죠.
제가 못하면 또 사장님 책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힘차게 입장하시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예금보험공사 지속경영부장 이종수입니다.
지금 아침 7시인데 너무 이렇게 일찍 출근하셨나요?
예. 예, 오늘 그 아침에 예금보험공사에서 행사가 있어서 일찍 왔습니다.
어떤 행사죠?
직거래 장터를 개최하고 쌀 소비 촉진을 위해서 아침밥 먹기 캠페인을 합니다.
거래장터면 어떤
예. 우리 그 농축수산어가의 그 농수산물을 여기 와서 직거래를 하는 장터를 개최하는 겁니다.
농산품을 좀 활성화하기 위한.
예. 예, 그렇죠. 이제 농축수산어가의 매출 증대하고 물품을 사는 사람들은 저렴하게 판로를 저희들이 개척해 드리는 거죠.
그러면 원래 아침 맨날 드세요? 여기?
늘 먹는 건 아닌데, 예, 요즘에 그 아침을 간단하게 먹기도 합니다.
그러면 같이 먹어도 돼요?
예, 예, 함께 드시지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같이 하시면 돼요. 예, 그래가지고 이 공실이 돼가지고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예, 그 농협 경제 지주하고 아침밥 먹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든든한 아침밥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네, 네. 지금 출근하시는 분들은 아침밥을 안 먹었잖아요.
아, 그러네.
그래서 쌀과자를 드리면서 아침밥 먹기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계신 분.
예, 예.
아, 저 농협중앙회 저는 농협 서울본부장입니다.
예. 예.
예, 서울 농협본부장입니다.
맹석인 본부장이십니다. 예.
예, 아침부터 고생이 많으시.
예.
아, 아니, <laughs> 두 분이 고생이 많으시네.
<laughs>
아이, 저희야 뭐 좋은 일 하러 온 건데.
<laughs> 이런 거 어떠세요? 이렇게 하시니까.
예. 반갑게 아침밥 행사 홍보도 해주시고 쌀과자도 받아가 주시니 너무 고맙죠.
예.
예.
부장님 원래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아, 예, 저희 부서가 사회공헌팀이 있어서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일을 많이 합니다.
원래 많이 하죠. 근데 사실 부장님이 직급이 높으신 편인데 부장님이 나서서 하시고
예. 어유, 솔선수범해야 되고요. 다 같이 함께 해야 되는 거니까. 네, 늘 참여 같이 합니다. 예, 이게 제 업무입니다. <laughs> 예. 아, 네. 네, 아침밥 드십시오. 예. 네, 아침밥 드십시오. 예. 너무 양심적이네. 아침밥 드십시오.
아, 네, 받았습니다.
아, 받았습니까? 아, 더 받아도 되는데. <laughs> 예, 네, 예, 예.
거의 끝났네요, 지금.
예.
아침밥 먹기 캠페인은 이것으로 9시에 정리가 됩니다. 완료됩니다.
그럼 부장님이 계시는 부서에서는 행사 같은 걸 좀 많이 하시는?
아, 네, 그렇죠. 예, 사회공헌이라는 건 직접 우리 발로 뛰어야 되는 거니까 한 달에 한 뭐 두세 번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 무료 급식을 한다든지 보육시설에 가서 저희가 뭐 공부방을 한다든지 이런 걸 늘 해야 되기 때문에 늘, 예.
확실히 그런
뭐 가끔 듣습니다. 예. <laughs> 예, 제가 뭐 참고로 예, 손녀가 올해 10월달 두 돌입니다. 예.
손녀가 있으시다고요?
예, 예. 예.
어머 세상에.
아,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예, 2025년도 ESG 실천 리더 운영 계획을 보고드리려 합니다. 예, 먼저 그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실무협의회와 전문가 초청 세미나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죠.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이사님 감사합니다.
네.
자기소개 혹시 해주실 수 있어요?
예, 전 문영욱이고요. 예금보험공사의 ESG 경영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못하면은 이제 오롯이 제가 책임지게 되는 이런.
네. 저희가 잘해야죠, 그러면. <laughs>
제가 못하면 또 사장님 책임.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니, 이분이 주도해야 되는데 제가 괜히 바람잡이 한 것 같아요.
아니, 편집됩니다, 이사님.
아, 네.
<laughs> 예, 다시. 오늘 행복의 감 직거래 장터에서 농수산물을 좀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입하러 가시죠. 쇼핑.
오늘 어떤 걸 구입을 하실 생각이신가요?
오늘 구입하는 거는 우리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보육원인 남산원에 갖다 드릴 식재료 드립니다. 황태 좀, 예.
네, 올해 할 겁니다.
일단 이거 큰 거 하나 주세요. 이거 뭐 비닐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장바구니에 좀 담아 주십시오. 버섯도 좋겠네요. 버섯이 이게 뭐 한 박스예요?
선물 타가라고 적어서.
아, 아주 맛있네요. 저거 한 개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반 영수증 드릴게요.
<laughs> 예, 예.
재밌겠어. 이건 뭐야?
이제 지금 브이로그 촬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유튜브로. 아, 우리 재무관리 부장님 오늘 많이 사셨네요.
예, 듬뿍 샀어요.
오늘 뭐 샀어요?
오늘 곱창김.
예. 아, 곱창김.
예, 곱창김이 품질이 여기가 가장 좋다 그러더라고요.
아, 반찬으로 먹을 곱창김 사셨네요.
아, 반찬 겸 술안주 겸.
예. 아, 술안주까지.
예, 역시 김은 곱창김이죠.
아, 고맙게 자기야.
장은 곱창김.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세요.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네. 예. 예. 아, 또 식재료 될 만한 게 또 있네요. 뭐가 좋습니까? 예.
다시멸치도 좋고요. 미역이 제일 많이 나가고 있어요.
예, 미역하고 다시 주세요.
네.
일단 이제 이렇게 구입해서 보육시설에 또 갖다 드리는 거거든요.
네.
예.
인기 짱이시네요.
아, <laughs> 예.
여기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상시 구매 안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직거래 방식의 판로 지원에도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저기, 네, 저기 뭐 인터뷰 처음이라서 너무 긴장되고 하는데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케이를 받았지만, 예.
또 뭐 하세요? 이제 여기
아, 이제 10시 반에 이제 사장님 포함해서 경영진들께서 이 장보기 하십니다. 네, 사장님, 예.
아, 비 올까봐 살살 비는 안 온다.
예, 예. 예. 사장님 브이로그 좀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저 벌써 장터 행사가 저로서는 3년이 넘었는데요. 오늘 최고의 손님들이 모이신 것 같습니다. 너무 기쁘고 앞으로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사장님께서 예, 계속 직거래 장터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뭐 많이 사시겠죠? 예, 화이팅!
그러겠죠? 네, 화이팅!
예, 완판 화이팅!
<laughs>
<laughs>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식사를 가시죠. 예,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식사 누구랑 하러 가세요?
예, 오늘 그 농협경제지주 직원들하고 저희 직원들이 직거래 장터 행사한다고 수고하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 식사라도 같이 하는 겁니다.
네. 네네. 오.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혹시 자기소개만 이게 어떤 직책인지 좀.
아, 예, 저는 사회공헌 팀장 박준범이고요. 오늘 직거래 장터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부장님은 어떠신 분이신지.
TMI이시고요. 네, <laughs> 많은 좋은 정보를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사람 인원이 엄청 많았는데 혹시.
네, 오전에 사람이 엄청 많았고요. 특히 이제 후문에 있었던 소고기 시장이 엄청 대흥행을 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농어가 분들 많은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그 농협에서 이번에 이제 그 상반기 직거래 장터 그리고 오늘 오전에 이제 아침밥 행사까지 예금보험공사 특히 우리 이종수 부장님 협조하에 정말 성황리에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협조 많이 해주시고 도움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잘 먹습니다. 잠시만, 나 이거 사겠다. 예. 예. 꾸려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거 고갈이에요.
아, 제가 사드릴게요, 세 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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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주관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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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관하는 부서장이거든요. 네.
가방도 주시고 여기 꽉 소소하게 생겼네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예. 예, 이거 뭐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예, 다른 기관에서 와가지고, 예, 예, 반가워서. 예, 우연찮게 만났거든요. 얼떨결에.
<laughs> 근데 이제 같이 온 사람은 뭐 한 명 말고 한 명 나머지 모르는데 그 덤으로 그걸 또. <laughs> 작년에 뭐 오늘 하루 해가지고 8,300만 원?
플레이스던데요?
이번에는 그거보다 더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행사 준비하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리죠?
한 2개월 이상 걸립니다. 여기 이제 농가들 또 섭외해야 되고 설치, 그리고 오늘 같이 이제 아침밥 먹기 행사 또 기획도 해야 되고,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언제 출발하시죠?
차가 올라와야 되는데 차를 찾고 있나? <laughs> 아, 이거 왔네. 예. 많이 드려야죠. 안녕. 예. 이제 다 끼겠다. 예. 다 낀 거네. 예. 여기 남산원 원장님이십니다.
아, 남산
예,
네,
원장님이세요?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직거래 장터를 개최해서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식재료를 사가지고 농어가 분들이, 예, 우리 남산을 갖다 준다고 하니까 금으로 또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아동들 잘 키우겠습니다.
네, 예.
양육해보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그 예금보험공사 직거래 장터가 성공리에 개최되었고, 저희들이 농수산물을 다 구입해서 여기 남산원을 비롯해서 전국 각지에 후원을 합니다. 남산원 원아들에게 식재료로 드시라고 드리고 나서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공사가 사람들한테 어떤 식으로 기억됐으면 좋겠는지 한마디만.
예. 예, 예금보험공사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예금을 지켜드리는 국민들의 금융안전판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 안녕. <laughs>